자, 여기는 그 텐트를 잘 치는 남자, 저 경북 왜관에 위치한 곳입니다. 아, 그럼 이, 이, 이 색깔이 탄 색깔이라 그래요?
네네네. 지금 요거를 탄 색깔이라 하고, 네네네.
어, 약간 모래 색깔인데. 예.
저것도 탄색, 다른 브랜드 탄 색깔은 저런 색깔이고.
그러면 요거 안에 이너만
네, 요 텐트만 하고, 침대는, 야침은 올리브 아니면은,
하고, 그 다음에 야침하고 올리브 색깔?
요거 지금은 올리브 색깔에 올라가 있어요.
아, 요게 지금 올리브 색깔이고, 아, 그럼 다 같은 탄 색깔도 있단 말인가요?
네, 요게 지금 올리브 색깔이야. 네, 같은 탄 색깔도 있는데 매장에 있는 거 한번 봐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뭐, 내가 뭐 이것도 괜찮은데?
네, 올리브도 잘 어울려요. 요번에 나온 거는.
어, 이 색깔로 해도 되겠다, 그죠?
요걸로, 네.
어, 그거 해도 돼요? 색깔을 바꿔도 돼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그럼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다리도, 예.
네. 다리 열두 개짜리.
열두 개예요.
네.
예. 근데 이게 치는 방법이 이쪽 약간 좀 복잡하게 돼 있네?
아, 네네네. 이게
이게 약간 뭐 이래갖고 끼고 이러네.
요거, 요렇게 반틈 나눠서 요거 한쪽, 요거 한쪽으로 돼 있어요.
아, 반틈 나눠서.
네. 그래서 이제 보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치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복잡하다마는.
네네. 치는 방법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이렇게 있으면은 요게 이렇게 분리가 돼요. 이렇게 분리되고, 네, 반대쪽도 분리가 돼요.
아, 분리되고, 어, 어, 여기 있던 건 어디 있어, 그러면?
여기 텐트에 달려 있어요.
아, 텐트에 달렸구나.
네, 텐트에 달려 있어서 그 다음에 딱 한쪽을 뽑으면은
아. 다 분리되는 거네, 그러면, 여기도?
네, 다 분리가 돼요.
어.
폴대는 이게 분리가 되면은 요런 느낌으로 되는 건데, 얘들은 다 이렇게 빠, 빼서 접혀져 있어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잘 만들어 놨네.
네.
예.
요런 게 처음에 두 개가 들어있고, 요쪽 한쪽, 요쪽 한쪽.
예.
그 다음에 예, 요렇게 스킨이 있고 있는데, 스킨은
아, 여기 한 개, 두 개. 예. 스킨은,
여기 보시면은 이거를 쫙 당겨서 이 바닥, 예, 여기 걸도록 돼 있어요.
아, 걸도록 돼 있구나.
그러면은 요쪽 두 개 먼저 걸고, 그 다음에 반대쪽 가서 거는데 한쪽이 이제 좀 빡세게 들어가죠.
어, 예.
이렇게 세게 해가지고 하고, 이걸 다시 펴서
음, 그 조립 잘 하시네.
어, 요 얘들이 이렇게 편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아, 아, 그냥 뚝뚝 하면 펼치면 그냥 들어가는구나.
조립, 조립이 편하도록 그냥, 네. 해서 그냥 털어버리, 털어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잘 끼워졌는지 확인하고, 네.
예,
요게 제일 중요해요. 잘 끼워져 있는지 확인하는 게. 만약에 이게 살짝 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꽂아버리면은 얘가 부서져 버려요.
예, 예, 예,
그래서 여기가 항상 잘 끼워져 있는지 이렇게 한 번씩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동그란 공처럼 돼 있는 부분, 요게 요쪽으로 가야 돼요.
예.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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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지금, 네, 여기 구멍 있는 데다가 이제 딱 끼우면 들어가요.
아, 공쪽으로 되어 있는 게 여기 밑에. 여기 안에 연다고? 어, 예, 예.
네. 요거를 양쪽으로 당겨서
음, 오케이, 고마워요.
꽂아주고, 그 다음에 중간에,
음, 아, 이 중간부터 걸고,
음, 네, 중간부터 거는 게 아마 편하실 거예요.
어,
라인 확인하고 쪽 끼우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이야, <laughs> 이 처음 치면 좀 연습 좀 해야 되겠다. 이거 어렵네요.
그래도 다른 텐트들에 비해서는 뭐 많이 편한 편이죠, 확실히. 네, 간단하고.
어, 일회용, 일회용 텐트 치고는 굉장히 복잡네.
아, 일회용 텐트요?
아, 이, 자, 일 인용.
아, 일 인용. 아, 네.
예, 예.
그래도 그만큼 견고하니까 얘들이 이렇게 약해 보여도 엄청 견고하거든요.
어, 이 견고해요, 이게?
네.
아, 재질이 좀 견고해 보이긴, 견고해 보이네.
네.
이게 그러면, 이게 이 헬리녹스예요?
네, 헬리녹스에 나오는, 이제 헬리녹스 브랜드에서 나오는 코트 텐트.
헬리녹스 거잖아. 헬리녹스가 어느 나라 거예요?
저희 나라 겁니다.
우리나라 거예요?
네. 저희 나라인데,
아, 나는 뭐 원산지 중국 하길래 중국인가 싶었는데.
공, 베트남에서 만들어요.
아, 베트남?
네. 대부분 대기업들은 베트남 쪽에서 많이 만들고, 네.
아, 베트남에서 많이 만들었어요? 아, 원래 회사는 그러면 한국 회사고,
네, 브랜드 자체는 한국 회사예요.
아, 제조를 베트남에서 한다, 이 말이구나.
요 폴대는 한국에서 만들어요. 제일 중요한 폴대는.
아, 그렇죠. 폴트가.
요걸로 세계 일 등이라서 요 회사가.
음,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안, 안 부서지나?
네네네.
안, 안 벗겨지는가요?
그래서 유명한 거죠, 얘들이.
신기하네.
네.
이렇게, 이 꼰드랐는데 금방 바람 불면 빠질 것 같은데?
네, 엄청 약간 약해 보이고 이래도 그냥 이대로 써도 절대 안 빠져요.
예. 예. 아, 그래요?
그 다음에 만약에 얘만 쓸 거다 하면 위에 덮어서 쓰는 게 최고긴 하고, 네, 플라이를 하나 덮어서 팩 박아 놓으면은 바람이 엄청 세게 불어도 얘는 안 날아가더라고요.
아, 위에 플라이로? 어, 예. 아,
저희가, 저희 사장님이 일본에 캠핑하러 갔을 때 영상을 봤는데 얘들만 안 날아가고 버티더라고요.
아, 아, 안 그래도 그, 저 비디오 봤어요. 예. 비바람 치는데 이것만 안 날라갔대.
네.
예.
확실히 얘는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유명해졌다 카대.
네네네.
에,
이거는 추가로 이제 구매하는 루프.
음,
요거는 헬리녹스 건 아니고.
나 요것도 마음에 들더라고.
어떤 거?
요게, 요게 있어가지고, 요게 뭐 컵을 걸어, 컵을 걸어도 되고, 예, 요게 마음에 들어요.
아, 맞아요. 요거는 택티컬에만. 네. 택티컬 라인에만 요 webbing이 있어요.
뭐, 무슨 라인요?
택티컬 라인이라고 이제 이렇게 군용 원단을 써서 이제 만든 게 택티컬 라인이고, 이제 아웃도어 라인, 택티컬 라인이 있어요.
예. 예.
그럼 택티컬 라인 제품들은 이제 요런 게 많이 달려 있고, 예, 원단이 조금 더 단단하고, 아웃도어는 이제 조금 더 가벼움에 중점을 둔 제품들이.
예. 아, 택티컬 라인이라 그래요? 네. 음. 그럼 이거 야침은 이거 어떻게 접, 접었다 폈다 해요?
어, 야침은 제가 저쪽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보세요. 가격이요? 요거는 헬리녹스. 네.
예. 야침에는
점심 먹고 오는 시간에. 요게 이제 아웃도어 라인. 네.
아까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거는 다른 거예요.
아, 택티컬.
그거는 이제 택티컬. 네. 택티컬 제품이고 얘는 아웃도어 제품이에요.
아, 이건 아웃도어고, 아, 그게 택티컬.
요게 이제 택티컬 제품이에요. 네.
어,
요게 이제 헬리녹스 택티컬에서 무늬가 들어가면은, 네, 무늬가 들어가면 조금 더 가격이 비싸져요.
그거 좋네. 아, 문이, 문이 들어갔다고 비싸요?
보세요. 네, 무늬가 들어가면 또 비싸고.
어. 그거 접는 방법도 좀 가르쳐 주세요.
어, 네, 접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거나 뭐 이거나 접는 건 똑같아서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똑같아요? 예, 예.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은 지금 딱 펴져 있는 상태에서는 이게 잘 안 눌려요.
네.
이걸 눌러야 되는데, 그러면 이쪽 밑에를 조금 잡아서, 네, 이렇게 요거를 살짝 밑으로 누르고 이렇게 누르면은, 네, 물이 안 가고, 네,
아, 아, 누르면 똑 소리가 나네? 음,
잡혀져요.
한쪽만 하면 되는구나.
네, 요렇게 하고,
아, 이 클립이 이렇게 끼워져 가지고, 아,
네, 네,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그걸 어떻게 접죠? <laughs> 아, 프레임을 빼는구나.
요거는 프레임, 요거를, 네, 프레임을 빼서
음,
이거는 이제 요렇게 사 등분으로, 네, 그리고
오케이. 아, 다 이게 중간에 실을 연결해서 탁탁탁탁 연결되도록.
네네네네 연결되도록 하고, 얘들은 여기를 빼요. 네, 여기를 빼서 이렇게 접고, 요렇게 요렇게 접어서, 네, 차고차고 쌓아두고, 그 다음에 펼 때는 다시 이렇게 두는데, 이제 방향이 여기가 윗면으로 올라오게.
아, 그거도 빼도록. 음, 아, 그게 한, 한 세트. 예. 어, 아, 여기 글자가 위로.
그러면 놔뒀을 때, 네,
어,
이렇게 돼. 약간 아치형으로. 네, 이렇게 돼야 얘들이 버텨요.
음,
네.
아, 아, 여기 그럼 폴대를 건다 이 말이구나.
이렇게 쓰셔요. 네네네.
아,
그 다음에 얘들이 끼울 때는 다시 다 펴서,
예.
근데 이거는 뭐야, 무게가 버틸, 잘 버티는가?
네, 백사십오 킬로그램까지.
아, 그렇게 강해요, 천이?
네, 사람이 백사십오 킬로그램까지 이제 버틸 수 있어요.
음, 예, 예.
요거 끼울 때는 여기 구멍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끝까지.
음, 조립 많이 해보셨나봐요?
네, 저는 요걸 쓰고 있으니까.
아, 쓰고 계세요?
네, 요 침대를 쓰고 있거든요.
아, 음, 아, 어디,
저는 캠핑 다닐 때도, 네, 저는 어릴 때부터 많이 이제 가족들이랑 많이 다녀가지고, 그래서 이제 요새는 이제 이렇게 일하면서도 이제 뭐 혼자 다닐 때도 많고, 그래서 배우고, 예.
캠핑을 다, 자주 다니시나 봐요. <laughs> 예, 예, 어, 예. 아, 근데 굉장히, 얼굴이 굉장히 미남이신데?
아, 아닙니다.
야구 좋아하세요?
아, 네, 야구 좋아합니다, 저는.
롯데 자이언트 김원중하고 많이 닮으셨네요.
아,
<laughs>
그래서 끼울 때는 요걸 풀려진 상태에서 요 고정돼 있는 부분만 먼저 끼우고, 그 다음에 요렇게 걸어서 누르면 돼요.
네, 네, 음,
이렇게. 네.
아,
누르고 잘 끼워졌는지 확인하고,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중간에 끼우고, 요걸 이렇게 풀어서 요 검정색이 얘 중간에 오게, 네.
음, 아, 여기 검정색이 중간에.
네. 이렇게 해서 또 끼우고, 네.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끼우고 해서 끼우고, 네.
음, 오케이.
그리고 다리는 여기다 그냥 이렇게 하나씩 꽂으면 돼요.
어, 예.
네. 이렇게.
그냥 다른 게 그냥 꼽으면 돼요? 아무, 그냥 그거 없네.
네, 다리는 그냥 꽂으면 들어가요.
음, 네네네.
네. 이렇게 하면 침대가 다 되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아, 감사합니다.
네.
예. 좋으네. 하나금 주세요. 계산.
네. <laughs>
<laughs> 바로 사. <laughs> 아, 여기 매장이 넓다.
요거 색깔 한번 보여드릴게요.
탄색.
네, 탄색이 요 색깔이고,
뭐 이름을 왜 탄색이라 그래? 난 탄색이란 단어, 단어 자체를 처음 들어보네요.
desert tan이라고 해서 약간, 네, 사막 색깔이라고.
어, 사막 색깔 좋아. 내가 사막에 살거든.
네, 네. 어, 사막, 어디 사막이,
어, 세, 세네갈 사하라 사막에 살기 때문에 어, 탄색 좋네.
어, 네. 요게 이제 올리브 색깔. 아까 저기 밑에 끼워져 있던 거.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아, 올리브 색깔 그, 저, 침, 저, 저, 야침.
요게 요 색깔. 네. 네, 야침. 아까 저기 끼워져 있던 거.
어, 어, 오케이, 야침.
네. 요것도 야침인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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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고, 고리 있죠?
네네네, 고리 있는 거예요, 요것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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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요건 탄 색깔, 요건 올리브 색깔.
어, 같은 건데 색깔만 다르다.
네, 색깔만 다릅니다.
어, 뭐, 둘 다 괜찮네.
네.
헷갈리네. 이거 살까, 이거 살까? 둘 다 괜찮네.
네.
선생님 보시기는 어때요?
저, 저도 둘 다 괜찮아서.
<laughs> 둘 다 색깔이 괜찮은데?
네.
아, 이 중에 하나 골라야 되는구나.
네.
어, 어, 일단 뭐 이게, 이걸 좀 약간 다른 걸로 하지.
요걸로 드릴까요?
위에, 위에 게 탄색이니까, 위에 또 이너가 탄색이니까, 이거 하나 한 개 하고,
네. 요거랑 텐트.
다리도 그럼 들어가 있어요?
아니요, 다리는 추가로 이제 구매하셔야 돼요.
네.
다리도 드릴게요. 제가 텐트 가져다 드릴게요.
네, 다리하고, 네.
보시면, 네. 다리.
다리,
네. 요게 침대.
침대, 침대 텐트, 이너, 세 개네요.
요게 침대 텐트. 네. 이렇게 세 개.
그럼 맞나, 다? 그럼 얼마죠, 총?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혼자 하시기엔 이 세팅이 딱 좋습니다.
그래요?
저도 낚시 다닐 때 이거 이래 쓰거든요.
<laughs> 아, 이게 좀 튼튼해 보이더라고요.
저도 요번 달에,
패브릭으로 사셨어요? 텐트는?
아, 지금 패브릭으로. 아, 저기, 저렇게 돼 있는 거.
패브릭이. 아,
밖에 보시면.
모기장 타입이
네.
아, 패브릭.
있고 이제 천 타입이 있거든요.
아, 밑에, 밑에 천이고, 위에 모기장.
네네네. 위에도, 네. 반틈만 모기장인 거. 네.
반틈만 모기장. 예, 그, 그래야 뭐,
전부 다 모기장인 것도 있고.
혹시 추울 때는 또 닫아야 되니까. 모기장 닫을 수도 있죠. 닫을 수 있게 돼 있네.
네네네네.
예.
다들 수 있습니다.
음.
한여름에 너무 더
아, 이게 이름이 택티컬 코트예요?
요거랑, 네.
음.
요거랑, 요거랑, 요거에서 팔십사.
여기 합쳐서 가격이 팔십, 팔십사만 원.
네. 요거, 네. 네, 팔십사만 원. 요거 구만 삼천 원.
네.
침대 삼십구만 오천 원. 그 다음에, 네.
아, 야침이 비싸네.
요게 삼십오만 이천 원.
아, 예. 할인은 없어요?
네, 요 브랜드가 할인이 안 되는 브랜드라서, 네.
어. 음, 이거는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 좀 하고.
여름에 땀 같은 거 났을 때 얘가 흡수를 잘해.
네.
또 이거 세탁기 돌릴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래갖고 좋아요 이게.
아, 이거 뭐 완전 담요네.
예.
담요인데,
네, 담요 겸 이불 겸, 네.
예.
아, 빨래도 되고.
예.
이거, 아,
지금 집에 있는 이불 들고 가면 사모님 뭐라 하시잖아요.
예.
<laughs>
<laughs> 얘들 가볍기도
아, 침낭형,
예, 엄청 가벼워.
하고, 네.
침낭형 담요네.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고.
아, 그걸 들어가면 되고. 이, 이게, 이게 뭐 찢어지거나 하진 않나? 너무, 너무 막 얇아 보인다.
빨래 제가 한 이, 삼 년 썼는데도 아직 찢어지진 않아요.
하늘.
세탁기 한참 돌려도.
한, 세세게 돌려도 안 찢어져요? 야, 이게 얼마요?
요거는 가격 한번 봐드려야 될 것 같아요.
육만 원.
음, 아, 네, 육만 원.
어, 이거는 할인 안 해요?
얘는 이미 할인이 들어가 있어요. 네.
와, 뭐 좀, 뭐, 좀 사면 할인해주고 이래야 뭐 사는 맛이 있는데. <laughs>
요새는,
원래 얘들이 가격이 정가로는 더 비싸요.
맞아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비쌀 거예요.
아, 아, 그래요?
네, 저희 매장에서만 요 가격이라서.
얘는 똑같은 거고, 어, 쿨맥스
그게 이제 머미형이라고 이제 미라처럼 좀 쫄리는 타입이고,
쫄리고, 아, 이건 안, 이건 안 쫄리고,
이건
네, 요거는
어.
사각형이라.
사각형으로.
아, 사각이 안 쫄리는 게 낫지, 푸짐하이.
네.
음, 어, 선생님 때문에 좋은 것도 알게 됐네요. <laughs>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네. 촌에서 살다 보니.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그러면.
네.
육만 원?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요거는 육만 원입니다.
이, 이건